코로나19 이후 비대면 교육이 확산하며 메타버스 교육 플랫폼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엑스알터치가 그 주인공인데요. 박지윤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예진님은 그라인더에서 portafilter 추출해 주시고요. 다른 분들은 portafilter 좀 닦을게요.
메타버스 기반 가상교육 플랫폼 엑스알터치는 VR 기기만 착용하면 바리스타 실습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가상교육장을 구현해냈습니다. 바리스타 교육장뿐만 아니라 가상 강의실, 양돈 실습장 등 메타버스를 활용한 가상 직업훈련 사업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양돈 메타버스 교육장은 실제 돼지 사육장을 가상현실에 구현했습니다. 기존 양돈 교육장은 대부분 지방에 위치해 있으며 위생 전염병 등의 이유로 현장 교육은 그동안 어려웠던 상황. 최근에는 대한한돈협회와 메타버스를 활용한 국내 양돈 산업 경쟁력 강화에 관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